경북 군위 인각사 발굴 조사 과정에서 통일신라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시기별 가마 유구가 확인돼 사적의 범위가 넓어질 전망입니다. 인각사는 제십 차 인각사지 유적 정밀 발굴조사 보고회를 열고 시대별 기와가마 다섯 기, 삼가마 한 기, 석렬 세 기 등 그동안 발굴 성과를 소개했습니다. 특히 통일신라시대 구들식 기와가마는 거의 완벽한 형태로 전국적으로 십여 기만 확인된 희귀한 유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
이렇게 백 퍼센트 온전하게 발굴되기는 인각사 가마터가 처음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와편이 어떻게 만들어 어떻게 이동됐고 여기 보다시피 가마터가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? 종합적으로 좀 더 문화재청과 자문위원들의 협의를 거쳐서 심도 있게 지속적인 발굴이 돼야 된다 생각하고.
인각사는 군위군 문화재청과 협의해 기와가마터 추가 확장 조사를 진행하고 향후 사적 지정 범위 확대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.